지금도 잘하고 있고 앞으로도 잘하고 잘 될 것이다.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즐겨라. 그것이 바로 나다.
제목 한걸음 한걸음 높은 산을 올라가고 먼 바다로 나가고 싶거든 지금 한 발을 내디뎌라. 한 걸음 한 걸음 그냥 현재에 집중해서 살아라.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지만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이지만 깨달음과 어리석음은 하나이다. 이 글귀는 불국사 관음전에서 본 글귀이다. 이번 여행을 통해서 제일 와닿는 말이다. 내가 요즘 깨달음을 얻기 위해 노력한다고 생각하고 이를 행동으로 실천하려는 마음이었으나 이 글이 나를 다시 한번 아 라고 말하게 하였다.
깨달음에 또 다른 말이 있어 적어보겠다. 깨달음이란 새로운 것이 아니야. 낡은 것입니다. 다시 말하면 불교에서 깨달음이란 무엇을 획득하는 것이 아니야. 그동안 숨겨져 있던 어떤 것을 발견하는 경험이라는 것입니다.